나는 그냥 블랙헤드가 없애고 싶을 뿐인데, 피지를 조지고 싶을 뿐인데 짜면 짤수록 모공이 더 넓어지고 그 넓어진 모공에 또 블랙헤드가 또 생기고 대환장 파티. 근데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자마자 바로 와! 육성으로 진짜! 진짜 속 시원하게 아주 희열이 쩔어요. 이 제품은 진짜 장담컨대 코팩 중에 국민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벌써 뷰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 칠 년이나 됐더라고요. 와, 진짜 시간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활동을 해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언니 블랙헤드 케어 어떻게 하세요? 언니 피지 관리 어떻게 하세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사실 진짜 솔직히 제가 정말로 특별하게 막 블랙헤드나 피지를 막 관리하는 방법이 없었고, 그렇게 블랙헤드나 피지를 집중적으로 조지는 그런 집중 공략할 만한 그런 스페셜 케어템 중에 정착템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뽐둥수들이 그렇게 질문을 해줘도 제가 어떻게 답할 게 없는 거예요. 진짜 솔직하게 어, 저도 그냥 짜요 이러거나 특별히 방법이 없어요 <laughs> 이러면서 나중에 좋은 제품 찾게 되면 그때 소개해드리겠다고 그렇게 얼버무리곤 했었는데, 근데 진짜 드디어 뷰티 채널 운영 칠 년 만에, 제 인생 삼십일 년 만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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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 걸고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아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당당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아시다시피 광고 영상이에요. 어, 얘 광고여서 좋다고 하는 거 아니야? 싶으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저 이거 너무 좋아서 테스트 해보자마자 제 남자친구한테도 테스트해보고 제 지인들한테도 이거 너무 좋다고 막 영업하고 다니고 실제로 테스트 끝나자마자 사비로 재구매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최근에 제가 광고 영상 업로드가 좀 잦았잖아요. 보시는 분들도 피로도가 높았겠지만 저 자신이 가장 피로도가 <laughs> 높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거 광고를 안 받으려고 했어요. 이 주를 아예 싹 스케줄을 비워뒀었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광고 문의 들어오는 거 다 거절하고 아, 저 이 주는 그냥 일부러 비워놨어요 이러면서 진짜로 거절을 했었어요. 근데 아, 이 제품을 테스트 해보고 아, 이거는 안 하면 안 되겠다. 이거는 광고 여부를 떠나서 내가 정말 세상에 널리 알려야겠다. 내가 뭐라고? <laughs> 한 사람한테라도 조금 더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에 제가 어, 작지만 사비로라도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끝까지 꼭 봐주셔야 해요. 제가 유튜브 채널 칠 년 만에 제 이름 걸고 블랙헤드 키워드라는 걸 걸고 영상을 처음으로 제작하는 것인 만큼 정말 찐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Go go! 아, 여러분 이게 아, 말이 또 좀 길어질 예정인데요. 제품 리뷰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자막이랑 더보기란에 타임라인 적어두도록 할 테니까 뒤로 넘겨주셔도 좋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꼭 정말 저의 진정성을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사담이 좀 많을 예정이에요. 사실 이미 이 시장에 블랙헤드, 뭐 화이트헤드, 피지 케어 제품들 너무나도 많잖아요. 집 근처 올리브영만 가도 수두룩 빽빽 널리고 깔렸어요. 근데 왜 아직까지도 정착을 못했냐. 일단은 저의 블랙헤드 유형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하다 하다 내 블랙헤드 유형까지 설명을 하게 되네. 일단은 저의 블랙헤드 피지 유형은 이제 까맣게 콕콕콕콕 박히고 만지면 이렇게 오돌토돌 만져지긴 해요. 근데 얘들이 조금 자기 고집이 있어가지고 어, 저를 닮아서 그런지 이 밖으로 잘 안 나갈라 그래요. 아무리 불려주고 불려줘도 세상 밖으로 잘 안 나올라 그래. 그래서 화장하면 요철처럼 부각은 막 되는데 아무리 막 피지 연화제, 블랙헤드 연화제, 뭐 클렌징 오일 이런 거 아무리 써줘도 얘네가 세상 밖으로 시원하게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좋다는 뭐 바세린, 클렌징 오일, 뭐 블랙헤드 연화제, 워터 필링기, 뭐 압출기 뭐 다 해봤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맞는 게 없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피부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 야 나는 너 정도만 되면 피부 화장 안 하고 다니겠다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피부가 정말 좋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성인이 되고 나서 피부가 뒤집어졌거든요. 그 시초가 바로 하, 그렇게 많지도 않은 블랙헤드 없애보겠다고 블랙헤드 없애는데 좋다는 어떤 크림이 있었어요. 대란이 있었던 크림이 있었는데 그 크림을 썼다가 그 크림이 제 피부에 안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크림을 쓰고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근데 그 크림이 굉장히 조금 많이 리치하고 많이 기름진 크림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후에 이제 클렌징 오일로 블랙헤드 없애는 게 굉장히 또 유행을 탔잖아요. 어? 나도 이거 한번 해볼까? 해서 했는데 저는 원래 클렌징 오일 자체가 제 피부에 그렇게 잘 맞지 않아요. 오! 잘 맞지 않는 클렌징 오일로 그렇게 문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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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또 피부가 난리 부르스가 나는 거예요. 오! 난 이것도 안 되는구나. 포기. 불려준 다음에 워터 필링기로 막 이렇게 해주는 게 또 유행이었잖아요. 요즘에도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고. 근데 일단은 그 불려주는 연화제 자체가 이 밖으로 잘 나오지 않으려는 저의 블랙헤드와 피지를 속 시원하게 불려주는 제품이 일단은 없었고요. 세상 밖으로 나올랑 말랑하게끔 그 정도까지 이렇게 불려준 다음에 워터 필링기도 하나만 써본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워터 필링기에만 쓴 돈이 얼마인지 진짜 저렴이부터 고가템까지 써봤거든요. 그 워터 필링기 자체가 어쨌든 물리적으로 이렇게 벗겨내는 거다 보니까 저의 얇고 예민한 피부에 굉장히 무리가 가더라고요. 특히나 저는 코 피부가 정말 민감하고 정말 얇아요. 음, 메이크업 샵에서도 어, 코 쪽이 진짜 많이 민감하시네요 라고 할 정도로 베이스 메이크업 하다가 코 쪽만 다시 지우고 다시 면봉으로 막 각질 걷어내고 다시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그런 경우가 정말 다반사거든요. 그런 피부에다 냅다 워터 필링기 막 이렇게 하니까 각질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피부 껍질이 벗겨지더라고요. 나는 그냥 블랙헤드가 없애고 싶을 뿐인데, 피지를 조지고 싶을 뿐인데 블랙헤드랑 피지를 없애고 조지기는커녕 그냥 제 피부만 엉망진창이 돼가는 거예요. 아, 유튜브에 있는 온갖 방법 제가 안 따라해봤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인스타에 뜨는 광고템도 거의 다 따라 사는데 제가 유튜브에 있는 거 안 해봤겠냐고요. 다 해봤어요. 정말 다 해봤는데 아, 나는 그냥 안 되나 보다. 포기를 하자 이러고 사람들이 아, 코팩은 별로야, 코팩은 좋지 않아 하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장 강력한 코팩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그냥 짰어요. 어쩔 수 없어요. 눈에 보이니까 자꾸 거슬리고 화장할 때 자꾸 그 피지가 요철처럼 오돌토돌하게 올라오고 손에 만져지니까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냥 다 짰어요. 근데 문제는 그거 아시죠? 이게 짜면 짤수록 모공이 더 넓어지고 그 넓어진 모공에 또 블랙헤드가 또 생기고 모공 더 넓어지고 그러면서 악순환의 반복, 대환장 파티. 그리고 저는 문제가 코뿐만이 아니거든요. 저는 이제 여름이 되면 여기 미간 사이에 피지가 난리가 나요. 그래서 여기가 아무리 깨끗해도 여기에 베이스 메이크업이 오도도도도도도하게 올라오면서 나 여기 피지 있다 이렇게 피지가 자기 존재감을 굉장히 많이 드러내요. 여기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가 유독 그렇더라고요. 여름만 되면. 아무리 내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공들여 해도 뭔가 여기 때문에 되게 뭔가 깔끔하지 않고 지저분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포기를 하고 살았거든요. 나는 피지랑 블랙헤드는 어쩔 수 없다. 여름은 그냥 나랑 맞지 않는 계절이다. 어쩔 수 없지 뭐. 가을, 겨울에는 그나마 괜찮아지니까 라고 포기를 하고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바로 이 제품이 오늘의 주인공 일소 코팩입니다. 오프닝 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최근에 이제 결혼 준비다 뭐다 뭐다 이제 약간의 일들이 짜잘짜잘하게 겹치면서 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이 시점, 이 주에 그냥 영상 업로드 스케줄 자체를 비워뒀었어요. 근데 일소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 광고하고 싶다고. 광고잖아요. 돈 준다잖아요. 근데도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냥 무조건 쉬고 싶은 거예요. 나 휴식 필요해. <laughs> 그래서 제가 일부러 답장을 안 했거든요. 근데 메일이 또 온 거예요. 제 집념의 일소. 이렇게까지 메일을 보내는데 테스트라도 해보자. 예의상 테스트라도 해보자 하고 테스트 제품을 받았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 브랜드 자체도 너무 생소했고 그리고 그동안 쌓아온 그 실패에 대한 데이터? <laughs> 블랙헤드 피지 케어 제품에 대한 그런 기대치가 일도 없었어서 진짜 그냥 그냥 테스트를 해야 하니까 예의상 테스트를 했거든요. 피드백을 줘야 하잖아요, 저도. 근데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해보자마자 바로 와! 육성으로 진짜! 육성으로 외치고 바로 이거 사진 다 찍어놓고 안방에 남자친구가 있었거든요. 바로 달려가가지고 잠깐 누워봐 이런 다음에 강제로 눕히고 코팩을 막 붙여놓고 바로 막 이제 친구들한테 카톡을 했어요. 저는 좋은 거 있으면 저만 못 쓰거든요. 약간 널리 널리 알려야 된다. 약간 홍익인간 정신이 있어가지고 친구들한테 너 이거 써봤어? 너 이거 써봤어? 이거 좀 써봐. 제발 써봐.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친구한테 바로 카톡 해가지고 너 일소 써봤어? 너 블랙헤드 이거 알아? 이러면서 완전 또 난리 부르스를 쳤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저도 바로 다섯 박스 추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추가 구매를 하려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 보니까 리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생소한 브랜드인데 리뷰가 왜 이렇게 많아? 하고 들어가 보니까 이게 런칭 두 달 만에 화해 코팩 카테고리 삼 위를 차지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나만 몰랐지. 응? 나만 몰랐나 봐요. 아니야, 여러분도 모르죠. 모르고 있을 거야. 응. 알았으면 나한테 알려줬겠지, 그쵸? 알고 나한테 안 알려준 거면은 나 약간 서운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런칭 두 달 만에 화해 코팩 카테고리 삼 위 차지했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일 위래요. 역시 이거는 언젠가 진짜 국민 코팩이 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합니다. 아무튼 요즘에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 아니면 제가 막 만나는 친구들, 연락하는 친구들마다 <laughs> 붙잡고 너 일소 알아? 너 일소 코팩이라고 알아? 너 일소 알아? 이러면서 하나씩 쥐어주고, 아니면 네이버 그 선물하기 있잖아요. 그걸로 막 선물해주고 제발 한번 써보라면서 제 것도 아닌데 또 그렇게 오지랖을 부리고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역시 언젠가는 다 짝이 있다. 짚신도 다 짝이 있다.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 짚신, 일소 짝. <laughs> 자, 일단은 그래, 그래서 네가 그렇게 좋다는 코팩 그게 뭔데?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일소 코팩은요. 제가 일부러 새 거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헤드 피지를 불려주는 일제, 그리고 닦아내는 면봉, 검정색 면봉, 사용 후에 늘어진 모공을 수축해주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케어할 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사용 텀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저는 사용 텀은 정해진 거는 없고요. 세수를 하고 딱 거울을 봤다. 근데 좀 더러운 것 같아. 좀 올라오는 것 같아. 내가 스킨케어를 하는데 만져지는 것 같아. 그러면 그럴 때 해줘요. 저는 이제 주로 아침에는 하지 않고요. 밤에 해줘요. 밤에. 저는 운동을 밤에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 끝내고 반신욕 쫙 땀 빼고 그 다음에 해주는데요. 운동도 했겠다, 반신욕도 했겠다, 모공이 쫙 열려있을 때니까 뭔가 효과적으로 더 피지가 잘 불어져 나올 것 같아서 주로 그렇게 운동하고 반신욕까지 해준 다음에 해주는 편이에요. 첫 테스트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채로 했었는데도 되게 잘 부러져 나왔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늘 요거 케어를 해줄 때 코뿐만이 아니라 미간이랑 턱까지 같이 해줍니다. 턱은 여기에 이렇게 whitehead 막 올라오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를 한 번 케어를 할 때 너무 금방금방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쟁여둬야 돼요. 아무튼 저는 다 씻고 이제 마른 얼굴에 일제를 붙여주는데요. 신기하게 이게 겔 시트 형태예요. 그리고 여기에 블랙헤드랑 피지 제거에 탁월한 특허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이게 왠지 시트 원단이랑 특허 성분이랑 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둘이 만나서 진짜 강력하게 피지를 좀 불려주는 느낌? 개인적인 꿀팁? 주의사항이랄 게 있다면은 이게 아무래도 일제가 겔 시트다 보니까 완전히 마른 다음에 이게 떼어내다 보면은 살짝 이게 피부에 너무 달라붙어서 조금 자극적인 느낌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마르기 전에 떼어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붙여내고 한 십 분 이내로 꼭 떼어내주는데요. 떼어내면 진짜 피지가 뿅 하고 올라와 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 저 이렇게 피지 올라와 본 적 처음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안에 동봉된 검정색 면봉으로 살살살살 압출도 해주고 닦아내주면 됩니다. 저는 코 피부가 너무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압출은 진짜 거의 힘을 안 주다시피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바로 이제를 해줘도 되거든요. 근데 저는 바로 이제로 넘어가지 않고 해주는 단계가 있어요. 보통 이제 이 단계에서 다른 걸 한다 하시면은 뭐 클렌징 오일이나 뭐 워터 필링이나 이런 거 많이들 사용을 하실 텐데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두 가지 모두 다 저에게 맞지 않아요. 그래서 믹순 콩 에센스를 사용을 해줍니다. 이거를 아주 듬뿍 듬뿍 펌핑을 해서 불려준 부분 위주로 롤링을 해주는데요. 이 네 번째 손가락이 가장 손가락 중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네 번째 손가락을 위주로 롤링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미 불려져 나온 아이들과 더불어서 나올랑말랑 간보던 아이들까지 함께 나뒹굴거든요. 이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손에 만져져요. 여러분, 이 믹순 콩 에센스도 이 피지 케어템으로 한때 대란이 훅 나서 좀 이제 베스트템이 됐잖아요? 이미 따라 샀죠. 그리고 따라 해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 일소 코팩 일제로 불려주고 나서 믹순 콩 에센스 듬뿍 묻혀서 롤링 해주니까 와우!
신세계! 진짜 속 시원하게 아주 희열이 쩔어요. 그리고 이 콩에센스 아깝다고 조금 조금씩 짜서 쓰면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듬뿍듬뿍 짜서 해줘야 돼요. 왜 우리가 이 케어를 매일매일 해주는 거 아니다 보니까 어, 조금 아깝더라도 한 번에 효과적으로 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아끼지 말고 듬뿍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것도 롤링하는데 정해진 시간은 없어요. 어쨌든 이 롤링도 피부에 자극이 가는 건 사실이니까 너무 오래 하면 피부에 좋진 않을 것 같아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해주거든요. 이게 티비 보면서 그냥 하다 보면은 시간이 되게 금방 가더라고요. 십 분, 십오 분 해준 다음에 사실 이게 물로 뭐 헹궈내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 그냥 어쨌든 그냥 에센스니까. 근데 저는 워낙에 많은 양을 <laughs> 사용하기도 하고 이 잔여감 남는 게 싫어가지고 물로 한번 헹궈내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진짜 내가 오늘은 피부 결까지 아주 다 끝내버리겠다, 오늘 내가 아주 그냥 다 조져버리겠다 <laughs> 하는 날 추가 단계가 또 있어요. 이거는 제가 아마 <laughs> 몇 년 동안 영상에서 너무 많이 소개해드린 조합이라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바로 아임프롬 피그스크럽 마스크와 그리고 아임프롬 허니마스크 조합이에요. 저는 피부가 얇고 예민하다 보니까 그냥 피그 스크럽만 해주면은 가끔은 조금 자극적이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허니 마스크랑 일 대일로 섞어서 해주면 피부 결 정돈부터 보습까지 시간도 단축되고 이 한 큐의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십 분 정도 방치해주고 걷어내준 뒤에 물로 가볍게 세안을 해주고요. 자, 이제 늘어진 모공을 그대로 방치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열심히 케어한 보람이 전혀 없어요. 말짱 도루묵. 마지막으로 이 일소 코팩 이제로 늘어난 모공을 케어를 해줍니다. 이게 열여덟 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돼 있어서 모공 수렴은 물론이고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 이것도 바짝 마를 때까지 얹어두지 않는 게 포인트예요. 마스크팩 바짝 마를 때까지 얹어주면 오히려 더 안 좋다고 어디서 다들 들어서 알고 계시죠? 이것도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짝 마를 때까지 얹어두지 않고 저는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그 정도로만 붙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코에만 붙여주지 않고요. 미간이랑 턱도 같이 붙여줍니다. 왜냐? 일제를 미간이랑 턱에도 사용을 해줬으니까 그냥 똑같이 사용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제가 날 잡아서 내가 오늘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 피부결 다 조져버리겠어 하는 날 하는 홈 케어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사실 매번 이렇게 하지는 않고 정말 귀찮거나 내가 피곤하거나 시간이 없다 하는 날에는 일소 코팩만으로도 충분히 케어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자, 저처럼 블랙헤드, 화이트헤드가 자아 표출은 많이 하는데 또 제대로 밖으로 나오진 않아서 오히려 피부가 오돌토돌해 보인다. 근데 피부가 얇고 예민해서 클렌징 오일이나 크림, 워터 필링기 이런 거는 사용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바로 이 일소 코팩 진짜 꼭꼭꼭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진짜 정말 정말 너무 추천드립니다. 진짜 신세계를 맛보실 거예요. 저는 진짜 함부로 뭐 장담컨대 단언컨대 이런 말 쓰는 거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확신이 있을 때만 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장담컨대 조만간 코팩 중에 국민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서 제가 사비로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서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